안녕하세요. 베리타스가 이천이십삼 년 가트너 Magic Quadrant Enterprise Backup and Recovery Software Solution 부문에서 십팔 회 연속 리더로 선정되었습니다. 올해 Magic Quadrant의 평가는 매우 고무적인 소식이지만 더 나은 미래를 위한 베리타스의 여정은 계속됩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CLOUD workload를 계속 지원하고 파트너 ecosystem을 확장하며 사이버 resilience를 위한 새롭고 향상된 기능을 선보이는 것은 물론 무엇보다 통합 데이터 관리 포트폴리오를 통해 새로운 방식으로 자율 데이터 관리의 비전, 즉 자동으로 provisioning, 최적화, 문제 해결을 수행하는 환경에서 고객에게 하이브리드 멀티 클라우드에 저장된 데이터에 대한 완전한 통제권을 부여하는 비전을 실현할 것입니다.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이천이십삼 년 가트너 Magic Quadrant Enterprise Backup and Recovery Software Solution 부문 리포트를 무료로 다운로드 해보세요. veritas 알타로 클라우드에 대한 주도권을 재확보하십시오. 멀티 클라우드를 위해 최적화된 통합 보안 enterprise 보호 solution입니다.